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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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리스, 제이리스의 장재원 과장입니다. 장재원 과장입니다. 장재원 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이리스의 장재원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할 차량 바로 제 우측에 있는 모델인데요. 본격적인 리뷰에 앞서서 먼저 차량부터 보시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리뷰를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 오늘의 차량 바로 벤츠의 지바겐이 되겠습니다. 어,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은 이십일 년식 같은 경우에는 모두 완판이 되었고 이제부터는 이십이 년식의 모델이 판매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어, 이십일 년식 같은 경우에는 사실 라인업이 크게 두 가지밖에 없었는데요. 일반형 그리고 에디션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지만 이번 이십이 년식의 지바겐 같은 경우에는 라인업이 크게 네 가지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어, 기본적으로 일단은 일반형과 에디션은 똥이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일반형과 에디션은 동일하지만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제 오늘 제가 소개할 매뉴팩처라는 모델, 그리고 히어로 에디션, 그러니까 어, 마그노 히어로 에디션까지 해가지고 총 네 가지의 라인업으로 늘어났는데요. 어, 사실 매뉴팩처라는 라인업이 조금은 생소할 수 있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었을 때에는 기존의 일반형과 에디션 사이에 존재하면은 딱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차량 가격 같은 경우에는 이억 오천삼백육십만 원으로 굉장히 높습니다. 취득원가를 계산을 해보면은 거의 이억 칠천만 원 정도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어, 과연 어떤 점이 새로 추가가 되었고 바뀌게 되었는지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지만 오늘 어, 저도 사실 이십이 년식의 판매를 이제 막 시작을 하여서 처음 봤기 때문에 꽤나 생소하여서 본격적인 리뷰를 시작을 하기 전에 자료 화면을 띄워놓고 보시겠습니다. 자, 어, 이제 자료를 보고 오셨으니까 본격적으로 리뷰를 해볼 텐데 저도 너무나도 생소하기 때문에 어, 참고 자료를 보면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삭제됐다는 점 먼저 뽑게 되면은 기존의 완전 검정색, 그러니까 벤츠 공식 명칭으로는 옵시디언 블랙이 삭제가 되었고요. 대신에 이제 여기서 플래티넘 블랙 메탈릭이라는 컬러가 새로 추가가 되어서 이번 차종 같은 경우가 바로 그 해당 컬러가 되겠습니다. 조금 다른 게 있다면은 그냥 검정이라기보다는 밝은 데에서 빛을 받게 됐을 때 약간의 그레이 톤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컬러가 어, 두 가지가 공존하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봤을 때에는 어두운 곳에서 보면은 약간의 블랙 느낌도 나지만 밝은 날에 보면은 약간의 그레이 컬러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사실상 전면 같은 경우에는 일반형이랑 거의 크게 다를 게 없어요. 만약에 과거 이십일 년식의 에디션이었으면은 뭐 이런 부분이 이제 블랙 패키지가 들어갔었겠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따로 블랙 패키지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따가 어, 후면부에 가서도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전면부에 있어서는 사실 범퍼 앞쪽의 부분이 블랙 하이 글로시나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무광에 약간 실버 크롬이 들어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지바겐 보시는 것과 같이 어, 기존의 이십일 년식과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사실상 단순하게 따지고 봤을 때 연식 변경이 된 것이지 뭐 풀 체인지라든지 아니면은 페이스리프트와 같은 어, 변화를 준 것이 아니라 연식에 대한 변화를 준 거기 때문에 전면에 있어서는 따로 언급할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아서 빠르게 한번 측면으로 넘어가 보실게요. 자, 측면으로 넘어오게 되었는데요. 사실상 측면에서 제가 매일 가장 먼저 언급하는 게 있으면은 바로 휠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어, 기존 같은 경우에는 일반형이 이십 인치 휠, 그 다음에 에디션이 이십이 인치 휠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모양도 조금 다르고 컬러도 달랐었습니다. 에디션이 이제 블랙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일반형이 실버의 컬러로 나왔었는데 연식이 변경되면서 일반형 같은 경우에는 기존 이십 인치에서 이십일 인치로 업그레이드가 됐고요. 이번에 이 매뉴팩처 같은 경우에는 애석하게도 이십삼 인치로 인치업이 된 게 아니라 기존과 동일하게 이십이 인치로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색깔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검정색으로 색칠이 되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은색으로 되어 있고 모양도 조금 바뀌었는데 사실 이 부분은 개인마다의 호불호 차이가 물론 있을 수는 있겠지만 저는 이전 게 훨씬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나머지 뭐 브이 팔 기통이라는 이제 바이터보 엔진의 레터링 있다는 것도 동일하고요. 그 다음에 어, 나머지 이제 뭐 사이드 스텝, 그 다음에 아이덴티티라고 뽑을 수 있는 이 배기구가 사이드 측면에 뽑아져 있다는 것도 동일한데요. 어, 기본적으로 이제 사실 지바겐 같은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감성 그 하나만으로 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사실 불편한 게 굉장히 많습니다. 원래는 얘가 군용 차량으로 나왔고 이제 산악용으로도 많이 써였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함의 대명사로 뽑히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문도 굉장히 무겁습니다. 하지만 이 문이 워낙에 무겁기 때문에 일반적인 차량들처럼 문을 닫아주실 경우에는 잘 안 닫힙니다. 그래서 지바겐은 특히나 더 세게 닫아주셔야 문이 닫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사실 편하게 타기 위해서는 아닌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컴포트 액세스라고 해서 차 키가 이제 차량 근처에 있으면은 손을 넣었을 때 문이 그냥 열리고, 그 다음에 차 문을 떠날 때는 이제 그냥 잠금을 하면 되는데 지바겐은 이런 컴포트 액세스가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 키를 소지하고 있으신다 하더라도 반드시 차 문을 열어주시는 버튼을 눌러주시고 그리고 차 문을 잠그는 버튼을 눌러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도 지바겐은 뭐다? 감성 그 자체로 탄다라고 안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사실 뭐 감성에 있어서 요즘 세대와는 조금은 멀리 떨어져 있을 수도 있어서 그런지 편의사양에 대한 옵션들이 조금씩 조금씩은 추가가 되었는데요. 어, 그 중에 하나로 뽑자면은 이제 창문 같은 경우가 일 열뿐 아니라 이 열, 앞뒤 모두 이중 접합 유리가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부에서 유입되는 소음을 조금이라도 막을 수 있는데, 사실 팔 기통이라는 엔진이 굉장히 작은 엔진은 아닙니다. 지금 현재 이제 환경 규제로 인해서 십이 기통이 사라지고 팔 기통이 대중화가 되고 있는 가운데 이런 팔 기통 엔진은 굉장히 시끄럽기로 유명은 하지만 이중 접합 유리로 어느 정도 소음에 있는 밸런스도 잡아줄 수 있다라고 장재현 팀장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 그렇다면 후면은 어떤 식으로 바뀌었고 트렁크는 또 내부가 어떤 식으로 달라졌는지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이제 후면으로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어, 사실 후면 같은 경우에는 크게 달라진 게 거의 미미하다 싶을 정도로 잘 보이진 않는데요. 일단은 제가 전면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몰딩 자체가 검은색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실버의 형태로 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어, 아무래도 블랙 패키지가 빠졌기 때문에 어, 지금 보시면서 아시겠지만 원래는 요 부분 같은 경우가 검정색으로 나왔었지만 블랙 패키지가 없는 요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런 식으로 크롬으로 나온다. 그래서 스페어 타이어 감싸고 있는 부분이 그냥 실버의 은색깔로 들어간다라고 참고를 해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내부 같은 이제 트렁크는 사실 크게 달라진 점이 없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이십 년식에서 이십일 년식으로 넘어왔을 때 바뀌어졌다고 할 수 있는 이 형광조끼 다섯 개는 당연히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바로 이 스페어 타이어 참 특이합니다. 왜냐면 일반 타이어는 이십이 인치의 실버 색상을 가지고 있었던 반면 요 스페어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십 인치의 검정색의 휠이 달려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참 언밸런스한 것 같아요. 사실 왜 이렇게 크기도 맞추지 않고 색깔도 맞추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조금 의문스럽게 가져보고요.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달라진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뭐 luggage 패키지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 폴딩 자체도 이제 육 대 사 비율로 동일하게 지원이 되고 있는데, 사실 이제 트렁크에서 제가 아까 자료를 봤었을 때 달라진 게 분명히 있었었어요. 그게 뭐냐면은 트렁크 트레이라는 부분이 액세서리로 추가가 되었는데 그 트레이가 뭔지는 모르는 관계로 빠르게 한번 <laughs> 실내로 넘어가 볼게요. 자, 실내를 리뷰를 해보려고 했는데요. 그 전에 어, 트렁크 트레이가 알고 보니까 이렇게 트렁크 매트가 이제 추가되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부분 한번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진짜로 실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실내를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 문을 열게 되면은 가장 먼저 보이는 게 뭔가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새롭게 바뀌게 된 바로 이 레드색의 안전벨트가 제일 먼저 눈에 띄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어, 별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실내 나름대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는 기본형에도 multi contour 시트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매뉴팩처도 당연히 그 부분이 해당이 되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열선 시트만 있는 게 아니라 통풍 시트도 함께 지원을 해준다라는 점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실내를 한번 타보게 되면은, 자, 일단은 또 달라진 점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바로 핸들이 되겠는데요. 원래는 이제 카본이 들어갔었던 반면 요즘에 나오는 이제 이십이 년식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의 세무 재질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달라진 점 또 하나 있습니다. 어, 시동을 걸어보면 더욱더 자세히 보일 텐데, 자, 이제 씨엘에스나 지티 사십삼과 같이 지바겐에도 역시 조그 셔틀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조그 셔틀을 통해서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수도 있고, 서스펜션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배기 시스템을 조금 더 가변 스타일로 빠르게 조율을 할 수 있다는 장점 분명히 존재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 너무 시끄러우니까 시동을 잠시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을 이렇게 껐는데 어, 나머지는 뭐 크게 달라진 점은 없는 것 같아요. 원래 삭제가 될 것으로 예상을 했던 아이더블유씨 시계도 마찬가지로 이십이 년식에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댐퍼 시스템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도 당연히 center fascia 중앙 부분에 있다는 걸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수석에는 당연히 이 크록스 바가 있다는 것 함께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적용이 되었다라고 할 수 있고요. 실질적으로 뭐 그 외에 나머지는 크게 언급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중앙에 이제 요런 부분들도 동일하게 시스템이 지금 현재 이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당연하겠지만 어, 차량 가격이 무려 이억 오천만 원에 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메스터 스피커는 있지만 아쉬운 점 포인트 한 가지가 있다면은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썬루프가 있기는 하지만 예, 여기서 끝납니다. 그 말은 즉슨 이제 파노라마 썬루프가 아니라 일반 썬루프다라고 한번 만나볼 수 있고요. 그리고 저 레드색의 안전벨트 정말 포인트로 딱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시트는 이제 multi contour가 들어가기 때문에 확실히 이제 조금 더 버킷 스타일로 나와서 이제 코너링을 도실 때 신체가 이제 조금씩 쏠리는 현상을 이제 확실하게 잡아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 열도 과연 변한 게 있는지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열을 탑승을 해볼 텐데요. 어, 제가 어디서 주워 들은 건데 요렇게 이제 캐릭터 라인 아닌 캐릭터 라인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요 부분은 지바겐이 이제 여기까지는 물에 잠겨도 된다라고 알고 있는데 어, 정확한 정보를 알고 계신다면은 댓글로 한번 부탁드리고 이 열 넘어가 보면은 자, 사실 이 열 같은 경우에는 크게 달라진 게 없습니다. 일 열에 있어서야 뭐 달라진 게 어느 정도 있었다라고 하지만 이 열에서는 그냥 일 열과 마찬가지로 레드색의 안전벨트를 제외하고는 거의 없지 않나 라고 싶고요. 그 다음에 차량 가격이 이억 오천만 원, 이억 중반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쓰리 존 에어컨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 부분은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지만 뭐 그래도 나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당연히 이 열에도 역시 이런 식으로 부메스터 스피커 있고요. 통풍은 없고 열선만 있다. 이런 식으로 안내를 한번 드리면서 오늘 최종 리뷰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벤츠의 지바겐, 지육삼, 에이엠지 뭐 여러 가지 말들이 있지만 어찌됐든 어, 이십일 년식 같은 경우에는 장팀장이 마지막으로 판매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이 년식 같은 경우에도 장팀장이 처음으로 판매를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사실 벤츠의 지바겐이라는 차는 얼마나 귀한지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수요는 굉장히 많지만 그거에 비해서 공급이 현저하게 적기 때문에 현재 시장 상황으로 봤을 때는 중고차가 오히려 프리미엄 피가 붙어서 이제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어, 어찌됐든 남들이 탔던 중고차를 신차보다 더 비싸게 주고 사는 거 원치 않으시지 않았나요, 그동안? 장재현 팀장에게 문의를 주시면은 빠른 시일 내에 한 달도 걸리지 않게 차량을 드릴 수 있을 정도로 현재 차량 확보를 굉장히 많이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빠르게 이제 출고를 할 수 있지만 대신에 리스만 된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자세한 견적이라든지 원하시는 컬러가 언제쯤 나오는지 궁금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보시는 화면에 우측 상단에 뭐 여기쯤에 있는 장 팀장의 연락을 남겨주시면 되고요. 어, 오늘의 영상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짠!